모자이크로 보여. <laughs> 우지야, hoshia 고마워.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.
사창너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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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
그거 아니지 않아?
어?
아니잖아.
아니야, 항상 해.
아무튼간에 저희는 하이디라오
아, 다가리.
갈 거예요. 하이디라오에서 먼저 밥 먹고요. 그 원프 선배 집은 부산이 아니지만 <laughs> 가지고
맞아.
울산으로 가야 해요.
어.
예, 울산에서 쿨쿨따.
하이디라오에서 얼마치 먹을 거야? 100만 원!
난 다이어트 중인데.
뭐 언니 빼고 100만 원 먹을 수 있지.
버논이가 허가는 살 안 찐다 했어.
어. 야채잖아.
오늘 대장사랑 다이어트 그게 있거든.
야.
예전에 얘기했던 대장사랑에서 다이어트가 나왔거든. 가르시니아가 첨부돼 있어.
혹시 광고 받았어?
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
<laughs>
혹시 광고 받았어?
아니.
양쪽에서 의심.
아, 진짜 진심으로 <laughs> 진짜.
엄마나.
그리고 대장사랑에 풀은 있거든. 배가 하나도 안 아팠어. 근데 진짜 싹싹 나와.
싹싹 김치.
싹싹 비워져. Cleanse.
싹싹 대면?
싹싹 돼. <laughs>
빵 먹을 사람?
대박인데? 대박인데? 진짜 대박이다, 여기.
그치, 안 보여.
안 보여.
<laughs> 인사해주세요. 좋아. 따봉. 라올라오 하이디라오? 라올라오 하이디라오?
라올라올?
테이블을 예약했답니다. 아니 진짜 하나도 몰라서 그냥 나는 오케이 오케이 해야 돼 그냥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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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케이. 좋아요.
좋아요.
갈게요. 좋아해.
좋아요. 와, 신기해. 뭐 담아야 돼?
처음 와봐?
나 처음 와보는데?
나 처음 와봐. 그냥 넣고 싶은 것만 담아.
뭔지 모르는데 어떻게 담아? 와, 맛있겠다.
얼마나?
우리 따봉하면 안 돼? 따봉 캡처해서 쓸 거예요.
따봉민조약.
따봉이라도 나와주면 안 돼? 따봉. <laughs> 따봉. 따봉. 맛있겠다.
맛있겠지?
왜 촉촉이 더 심해진 것 같냐? 살을 뺐는데.
이렇게 해.
바로 두 개 더 시켜야겠지?
1인 1 커버로 가능.
언니 농담이었겠지만 우린 진심이야.
아, 어.
나 농담 아니었어!
아, 그래.
진짜로 생각이었거든? 나의. 짠스토리 stop it. 어서 올게요. 누가 뭐라 해도 내가 맞서 할 테니까 좀 또 나만 빼요.
불러.
그 다음 노래 몰라. 너무 아니 약간 몰라, 마스코트 같기도 하고 뭐야.
양양걸스. 여기 마스코트야?
어.
응.
약간 와, 면쇼를 기다리는 스피커 연습생이시래. 와.
울지 마.
<laughs> 아, 선생님이 오셨어. 각이 다르셔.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. 우와, 어머.
살았어.
감동이다.
감동 싫어?
아니 면이 내 앞에 왔다 갔다.
입체적으로 입까지 왔다가 와.
3분 다 됐다.
아, 다 됐대.
재워줬대.
재워.
재워주었.
생일 왜 이렇게 많아? 어머머머머머.
저번에 나 친구랑 왔는데 하는 거야. 나 친구랑 수업 건다고. 아, 우리도 오늘 생일인데 이랬거든. 근데 누가 들었나 봐, 직원이. 갑자기 우리한테. 그래서 한 명 가짜 생일인 척 해서 축하한다면서.
우삼겹까지. 자, 시작.
누가 내 선배 뭐야?
이게 뭐야 나.
선배 뭐야?
아, 이거 뭐야 나.
안 됐어.
나도 이상해졌어. 아, 릴스 실패. 아, 나 선글라스 들고 왔는데 까먹었다.
선글라스 뭐 하러 갖고 왔대?
아, 맞다. 우리 뭐 컨셉 있었어?
아니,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이 누군가 있었지.
나 굉장히 예민해요 해줘.
나 굉장히 예민해요.
해요.
어머머, 안녕. 아이고, 일하고 있구나. 귀여워. 안녕. 미쳤나봐.
네. 말 많아.
타나.
나 친해.
타나. 오, 뭐야. 오. 안녕. 고양이 두 마리가 사는 원포 선배 집으로 도착. 도착 인사할 사람?
도착했습니다.
나한테 이런 고양이는 네가 처음이야. 어머, 어머, 야, 야, 너 괜찮니? 아야, 깨물었어, 이 자식.
개인기.
큰 화면으로 좋다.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. 실례합니다.
실례 실례 실례합니다.
실례 실례하세요.
왜 이렇게 간드러져?
그렇게 부르는 거야 원래.
맞아. 내가 제일 열심히 먹고 있어.
내가 제일 열심히 먹어.
내가 숟가락질 진짜 계속했어.
나 입질 계속했어.
뭐라고? 입질 뭐? 입 찢어졌다고?
입질 계속했다고.
입질을. <laughs> 누가 그걸 입질했다 그래?
숟가락질 가길래.
어, 뭐야? <laughs> 화면이 너무 웃겨.
아, 찍고 있었어?
어, 가져가고 한번 봐봐봐.
<laughs> 고양이가 꼬깔 됐다.
야, <laughs> 꼬깔콘이네. 생일 축하네.
너무 가렵구나.
괜찮아. 생각보다. 진짜 먹는 거지?
<laughs>
고양이 알러지가 이렇게 심한 줄을 몰랐다.
나는 고양이 알러지
방로다.
그래도 나는
고양이 사랑해. 나는 고양이 알러지 박로다.
그래도 고양이 사랑해.
사랑. 나 뭐야?
오예.
야, 니 부오빠들 나오잖아.
맞아.
왜 이렇게 잘 자? 니 부오빠들 앞에서 자는 너무 잘 자는데.
괜찮아.
어제
안 싸도 괜찮아.
할인 받았으면 왜 이렇게 화나?
맞아. 맞아. 열받는다. 쏘면 화내는 여자들.
돈 내지 말라.
돈 있다고. 돈 번다고.
우와. 불고기. 와, 불고기 진짜 맛있다.
이게 맞아?
진짜 호우 온다고 호우주의보다. 너무 많이 와, 비. 요즘 주유소 대체로 저 와이퍼를 팔거든?
대체로.
우리가 한 짝씩 사줄 테니까 주유소 가면은.
마침 안 파는 주유소면 어떡하냐?
그럴 리가 없어.
이것도 하나 주세요.
와, 빵 진짜 맛있겠다. 완전 예쁜 카페에 왔어요. 예쁘네요.
안 찍었죠?
동네
여기서 결혼식도 한대. 저게 신부가 나오는 거야.
어, 결혼할 거야?
서명으로 하기로 했는데 여기서?
아, 진짜? 온 김에 예약 걸고 가.
그래서 남편한테 물어는 봐야 되지 않겠어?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하기로 했다며.
안 돼. 야외 결혼식 다 괜찮을 것 같아.
어. 아, 모자이크로 보여. <laughs> 비누칠한 것 같아. 비가 아직도 많이 와요.
워터밤인데?
이야, 씨, 오늘 워터밤 즐겨보자. 주차를 끝냈고요.
비가 옵니다.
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 바깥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아무것도 못 찍을 것 같습니다. 노래소리가 좀 들려.
태언니가 하는 말이 자기 고향에서 하는 거잖아.
우리도 그 얘기했어.
그래서 텐션이 up될 것 같아.
짝짝짝.
그래서 민규랑 쿱스랑 유닛하면 배 들고 콘서트 하면 쿱스 고향이 대구에서 하면 좋겠다 이 얘기를 했지.
대구.
제발, 제발요. 대구에서 해주세요. 제발요. 제발 대구에서 한 번만 해주세요. 찍으시네? 뭐가 있나봐. 아, 포토존이네. 티켓 다 받았어요. 아저.
수진아 거기 중간에. 그래. 포즈 해봐. 좋다, 좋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수진아.
호랑이.
서울에서는 꿈도 못 꿀 일이잖아.
그렇지. 우리 차에서 이렇게 쉬고.
쉬고.
짐도 덜렁 저렇게 들고 가고.
맞아. 짐도 덜렁덜렁 저렇게 들고 가고.
쉰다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지.
맞아.
차 안에서 쉰다는 게.
고마워. 우지야, hoshia, 고마워. 슬로건이 거의 다 나갔는데 우리가 거의 마지막으로 받았어요.
여러 소녀들의 방광을 힘들게 한 화장실.
화장실이 너무 길고 소녀들의 방광을 책임져 주세요.
네, 너무 힘들어요.
화장실이 너무 적어요.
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
관객들의 권위를 조금 지켜주셨으면.
좋겠습니다. 3층에 못 올라가요.
표가 없어.
3층 티켓이 없거든요.
공연 시간이 10분 남았거든요.
3층은 화장실 줄이 없다 했는데.
아, 감사합니다.
계란 과자를.
이거 좋아해요. 감사합니다.
정말요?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많이 드세요.
마 잘 지냈나? 우리 보고 싶었나? 반갑대.
아니라고.
마 개안나 우리 무대 개안나? 아 부산 분위기 죽이네.
제가 부산말이 잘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요, 비속어인 줄 아세요. 아, 내가 뭔지 알지? 그러니까 어제 욕하는 거 아이가 막 이거 보니까 함부로 못 하겠더라고요.
근데 맨날 쓰잖아.
아 마 분위기 돌았네. 마 부산.
아니.
마 워닝 호시우지 팬 콘서트에 오신. 그래서 약간 미술관처럼 한번 시작을 해봤어요. 그렇지, 이런 반응, 이런 거 딱 타이밍 잡고 들어와줘야 돼요. 알겠죠? 좋습니다.
사랑한대. 형 안무 연습하다가 틀린 게 있으면 되게 자기 확신이 많은 형이에요. 근데 알고 봤을 때 틀렸어. 그러면은 되게 민망한가 봐. 그러면 되게 머쓱해하는 표정이 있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쓱 넘어가줘야 돼요. 그래서 한 번 더 찝어가지고 봐봐, 형이 틀렸잖아 라고 하면은 이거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싹 넘어가줘야 되고.
매번 똥고집과 <laughs> 틀려도 우리 캐럿 도슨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꽤 오랜 시간 동안 잠깐의 헤어짐이 다가오는 만큼 오히려 의젓하게 말해주세요. 어차피 마지막도 아닌데 슬퍼할 이유가 조금 더 없다고, 우리도 여전할 테니 잘 다녀오라고, 다시 만나는 날이면 마중 나오겠다고. 6번, 7번 영원을 믿어주세요.
와,
와,
너무 잘 쓰신다 진짜.
말을 너무 잘한다.
근데 이게 그 뭘로 받는 거예요? 이제 현장에서. 아니 근데 이게 그 뭘로 받는 거예요? 이제 현장에서 쓰는 건 아니고. 위버스? 아 그렇구나.
이렇게 내가 몰라요.
제발.
I promise you now baby, you're not my lady. 여러분, 마부산
뭐야? 빠져버려, baby. 고마워.
너무너무 행복하네요. 다들 준비가 됐을까요? 아, 부산 처음이라 잘 못하는 거 아닐지 모르겠네.
에이!
마 부산 준비됐나? Butcher Tiger 사이즈. Make some noise! I'm a tiger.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 치고 미치고 난리치고 팔짱 뛰고 위고 위고. 내 눈을 피해 먹히기 전 에이 잔챙이들은 어서 가시죠. 헤이 좋을 필요 없어 나는. 가사 까먹은 거 맞아요. 비공식적으로 낸 음원들이 많잖아요.
네.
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?
I want you back.
호랑이 파워! I want you back! Stay! 에이, 세 곡 다 불러야겠다. Alright, 호랑이 노래, 호랑이 파워, yeah, yeah, 호랑이 파워, yeah, yeah. 갈색 무늬, 검은색 무늬, 흰색 무늬 전부 다 모아 나선 호랑이가 햄스터 라고 놀리지 마. 진짜 짜증나니까 나도 호랑이니까 그러지 말아줘. 아 진짜 짜증나니까 나도 호랑이니까. Yeah. 제발 내 곁에 천사가 분명히 나갈 것 같아.
마지막으로 I Want You Back 한번 갈까요?
좋아요!
여러분 다 같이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. 이 노래 알아요?
I want you back, back. 흔적을 follow. 믿을 수 없어 넌 back. Sorry I'm back. 돌아와줘.
가자, 가자! 뭐야, 뭐야, 뭐야. 연출 좋다.
느꼈던 점이 있는데요. 이 머리 하면 안 되나?
<laughs> 강경반대.
아, 참 좋은데 이거. 이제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이분이 만들어주신 곡입니다.
아, 안 돼.
정말
그래서 3, 4층이 더 덥대요. 아, 뜨거운 공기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
어머머, 어머머.
과학적으로 이제 말하자면은 찬 공기는 좀 밑으로 떨어지고, 알죠? 뜨거운 공기 위로 올라가서 우리 3, 4층이 좀 더울 거예요. 우리 3, 4층에게 힘내라고 다 같이 함성 질러봅시다. 하나, 둘, 셋, 힘내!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곡을 준비했는데 노래가 이제 신곡입니다. 뭐 SNS를 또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
나름 좀 많이 퍼져서 이제는 좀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
네. 노래 제목은 복사 붙이기, 줄여서 복붙. <laughs> 아, 나 아는 거.
그 첫날 공연부터 이걸 얘기를 할까 말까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복사 붙이기라고 잘 안 하고요.
네. 아, 뭐라?
복사 붙여넣기라고.
그 테토남하고 아, 저 그거 애견 아니고 애견?
네, 애견이야. 애견남이요?
아, 그래서 나한테 그거를 직원분들이 알려주셨어. 너 이거 알고 하는 거냐? 그래서 애견.
알죠, 애견남.
아우, 어떡해.
테스토스테론 할 때.
3, 4층 더위 괜찮아요. 아무래도 과학적으로 뜨거운 공기, 그래서 복사 붙이기.
붙여넣기?
복사 붙여넣기 복붙.
어머, 어머, 어머. 아우. 이지훈, 권순영, 이지훈, 이지훈. 아, 뭐야.
앵콜 한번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앵콜이 그리 좋나?
괜히 막 이제 해외 가면은 괜히 밤에 편의점 가고 싶고 분명 부산은 한국이잖아요. 광안리를 가보고 해운대를 가보고 만약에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부산에 세븐틴 멤버들 다 같이 오고 싶어요. 함께라서 웃을 수 있고 너라서 울 수도 있어. 이렇게라도 못할 게 어딨어.
왜 이렇게 잘해?
호랑해. 성공했다라는 저 이렇게 뿌듯할 수가 없습니다. 오늘 잠 아주 못 잘 것 같습니다.
라고 얘기하면서 제 부담감은 또 커지는 거야. 내 부산에 왔다 아이가. 어릴 때는 내가 있는 곳이 부산인지 서울인지 뭔지도 몰랐는데 이래 시간 지나가지고 오니까 뭔가 신기하다. 진짜 아무것도 몰랐는데 학교 다닐 때도 그냥 조용히 살았는데 어쩌다 이래 된 거지. 뭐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기라고 니네 만났으니까 됐다. 그래가 아직도 한다 애가.
어, 그치.
맞나 애가.
맞다!
부산에서 만나서 기분 좋다.
우리도!
다들 부산을 잘 챙기도. 난 자주 못 온다. 그치만 뼛속까지 부산이다. 맞지?
맞아.
개인 멘트는 안 된다. 함께라서 웃을 수 있고 너라서 마지막이란 말 하지 영원히.
우리 절대 무슨 일 있어도 헤어지지 말아요.
우린 늘 그렇듯 웃음꽃 피워요.
휘파람을 못 부는 거는. 너 왜 잘 부르냐?
초등학생.
아니, 초등학생 우리 이런 아저씨들 좋나?
아저씨라니!
선생님들 찐막으로 그거요? 아, 그 녀석이요? 네.
뭔지 대충 눈치 채셨죠?
네.
아침에 뭐
네 곁에서 난 내가 오늘은 반짝반짝 눈이 떠지는
자, 지금까지 hoshi 감사합니다.
우지였습니다.
안녕.
다음에 또 보재. 자, 진짜
Everybody dancing in the party.
네.
아, 재밌는데.
네, 진짜 마지막으로 세븐틴 hoshi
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진짜 앵콜 없으니까 조심히 진짜 들어가세요. 진짜. 바이바이.
이번 콘서트 사람들이 다 노래 잘하지 않아?
어, 감미로웠어.
그치? 나 깜짝 놀랐어. 나 그래서 부르고 와서 "헉, 너무 잘해" 이랬어. <laughs> 역시 경상도 여자들 노래 잘한다니까요. <laughs>
경상도 여자만 나온 게 아닌데도.
대체로 경상도 여자일 수 있잖아. 그래도 부산인데. 이승관이 내일 올 수도 있다며.
내가 봤을 때 겁주는 거임. 안 와서 서울에.
내일 오면 질투나겠다. 우아해. 아, 울었어. 나 울었지. 나 심플 무대 좋아하는데. 나 심플 할 때 혼자 양옆은 그냥 이렇게 있어. 근데 나는
사연 있는 여자. 이 노래 나 주인이 나래.
이 노래가
루비 때부터 오열했어.
진짜 했다가 그냥 진짜
아니, 나 그냥 눈물 주르르 떨어져. 나 완전 여주 여주.
여주.
이 노래가 <laughs> 내가 주인공이래.
나 왜 울지 이런 거?
자격 있는 걸까? 자격 있는 걸까? 가야지.
못 간다고.
나는 있어.
슈퍼주니어 콘서트도 그땐데 내가 못 간다고.
많이 나와.
마지막에 앵콜 할 때 이미 필 받아가지고 인터파크 들어갔는데 24,000.
똑같은 사람들인가 봐.
근데 짜증나. 승관이 내일 만약에 오기만 해봐라.
그래.
진짜 오기만 해봐라. 이제 우지 사랑단이 되는 거야.
우아해.
나
우아해.
호랑해.
차에 바뀌었어.
잘 바뀌었어?
우아해. 우아한다는 말이야.
우지로?
아니, 나 순영.
근데 우지는 내 거야.
나도 차에 호시로 바뀌었어.
아. 강등당했노 두 명. 누구 강등당했노?
차이 왜 이렇게 자주 바뀌어?
<laughs> 그냥 랜덤 랜덤.
근데 원래 회전문이긴 해.
아, 랜덤 랜덤 돌리게.
원래 스테이지가 회전문이야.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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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어캄? 무대가 개멋있었는데 어떡하는데?
다 좋은데 참 눈에 보이면 좋은 거지 뭐.
개섹시한 거 어떡하는데?
그래.
네, 근데 우리 너무 좋았는데 우리 마지막에 못 뛰어서.
진짜. 너무 아쉬웠어.
아.
진짜 재밌었어 마지막에 뛰는 게.
너무
우리 뛰고 싶어서 엉덩이.
루비 그 연출 있잖아.
너무 미쳤었어.
연출 그때 내가 머리 보여줘 이러고 울려고 했는데 아니 아직 이렇게 했는데 심플 나오자마자 너무 즐거웠어.
즐거웠어.
안아주자.
최고의.
<laughs>
최고의.
안아 빨리 안아.
나 안아.
잘 가.
잘 가. 잘 가.
우리는.
까뜨.